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자, 다운 계약 들어보셨죠? 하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예전에. 지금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요즘 분양권 시장이 네, 심상치 않습니다. 그것에 대해서도 말씀드려 볼게요. 분양권 시장에서 실제로 다운 계약이 많이 이루어졌거든요. 자, 이것도 지금 어떻게 바뀌었는지, 왜 하면 안 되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뉴스 몇 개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국세청 분양권 손피 거래, 양도세 폭탄 수위, 다운 거래 엄정 대응이라는 내용입니다. 여기 보면 다운거래라는 단어가 나왔고, 여기 손피거래, 또 분양권, 네, 요 세 개가 다 관련이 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관련이 있는지 잠시 후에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또 볼까요? 합법, 불법, 편법, 손피거래, 결국 사필귀정. 여기도 손피거래가 나오네요. 자, 여기 보시면요. 다운거래 일삼던 손피, 국세청 엄중 경고. 자, 어떻게 경고했는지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네, 뉴스 하나 더 보겠습니다. 양도가액 상정 방식이 바뀐다고 합니다. 손피거래 사실상 종말. 네, 앞서 말씀드린 세계 뉴스 잘 이해가 안 되시죠? 네, 오늘 내용 잘 들어보시면요, 앞의 내용이 무슨 의미인지 잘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혹시 모르고 이런 거래하신 분도 있거든요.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도 알게 되실 겁니다. 자, 다운계약. 자, 쉽게 말씀드리면 실제 거래 가격보다 낮은 금액으로 계약서를 작성하는 겁니다. 그죠? 실제 가격보다 낮은 가격으로. 왜 이렇게 하죠? 매도인은 세금을 줄일 수 있겠죠. 이렇게 하면 또 매수인은 취득세도 줄일 수 있죠. 서로 좋은 것 같아 봅니다. 윈윈이죠. 자, 하지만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 여기 지금 둘이서 계약서 쓰고 있어요. 원래 십억짜리 아파트인데 사고 팔면서 계약서에는 팔억으로 적는 겁니다. 실제로 십억이 넘어갔지만 팔억에 전 거죠. 자, 왜 이렇게 할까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서로에게 이득이 있기 때문이죠. 매도인은 다운 계약서를 쓰게 되면 파는 금액보다 낮게 계약서를 쓰면 양도세를 줄일 수 있죠. 또 매수인은 네, 취득세 줄일 수 있습니다. 서로 윈윈이죠. 자, 그런데 이것은 명백한 불법입니다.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입니다. 왜냐하면요, 이거 적발되면요, 여기서 얻으려는 내가 이득보다 열 배 이상의 대가를 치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계약서가 적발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제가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십칠억 분양권 손피 거래했다가 구억 육천 양도세 폭탄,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파는 사람이 될 수도 있잖아요. 매도인에게는 어떤 불이익이 있을까요? 첫 번째, 탈루한 양도소득세 전액을 내야 됩니다. 자, 이걸로 끝나면 좋은데 신고 불성실 가산세 사십 퍼센트 내야 돼요. 자, 만약에 내가 탈루한 세금이 삼억이에요. 삼억에 사십 퍼센트면 얼마죠? 네, 일억 이천만 원을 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납부 불성실 가산세 연 십 점 구 퍼센트까지 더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나면 좋은데 그 탈루한 세금이 금액이 크면 조세범 처벌법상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생각한 것보다 처벌 수위가 굉장히 크죠. 네. 그래서 지금은 걸리게 되면요, 내가 얻으려는 이익보다 훨씬 많은 손해를 볼 수 있으니까요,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파는 사람이 아니라 사는 사람, 매수인이죠.
매수인은 어떤 불이익이 있을까요? 첫 번째, 취득세 최대 세 배 과태료를 내게 됩니다. 엄청나게 크죠. 자, 근데 이거는 별거 아닙니다. 정말 불이익은 이겁니다. 양도세 비과세 또는 감면 혜택을 박탈받을 수가 있어요. 자, 내가 일 주택자에서 나중에 세금을 삼억 낼 걸 비과세 받을 수 있는데 그 비과세 박탈된다는 겁니다. 나중에 내가 몇 억을 아낄 수 있는 이런 비과세 혜택 또는 감면 혜택이 네, 박탈된다는 겁니다. 이거 나중에 팔 때 어마어마한 부담으로 다가올 겁니다. 그래서 매수인도 절대로 다운계약서 쓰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매도인과 매수인을 중개해준 중개업자, 공인중개사는 어떤 처벌을 받게 될까요? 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 자, 중개수수료 많이 받으니까 뭐 이건 뭐 내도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더 큰 게 있죠. 바로 공인중개사 자격정지 등록 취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내 업인데 일을 못하게 되는 거잖아요. 이게 정말 큰 처벌이죠. 자, 또 하나. 지금 이분이 <laughs> 굉장히 두려워한 모습을 받고 있죠. 네, 세무조사를 받고 있는 겁니다. 다운계약서 사실이 적발되면요, 상황에 따라서는요, 국세청 세무조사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 허위신고로 인해서 추가적인 행정처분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어때요? 생각보다 훨씬 더 무섭죠? 작은 돈 아끼려다가 오히려 몇 배로 손해볼 수 있는 게 바로 다운계약서입니다. 게다가 요즘 국세청이요, 이런 다운계약 엄청나게 단속하고 있으니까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내용 복습 차원에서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자, 다운계약서 적발되면 어떤 처벌을 받을까요? 일 번 과태료만 낸다. 이 번 세금 추징과 가산세를 낸다. 삼 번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다. 답이 뭐죠? 네, 이 번, 삼 번 모두 해당이 됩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정말 무서운 거 이 형사처벌이잖아요. 요 형사처벌. 자, 한번 볼까요? 자, 이건요, 어디에 해당이 되냐 하면 조세범처벌법 제삼 조에 나와져 있습니다. 자, 사기나 그 밖에 부정한 행위로서 조세를 포탈하거나 조세 환급, 공제를 받으려는 자는 이 년 이하의 징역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얼마 전 뉴스입니다. 건물 가격 십이억 낮춰 다운계약서 작성한 보건소장, 네, 집행유예 나왔다는 내용입니다. 자, 이분이 초범이었기 때문에 집행유예를 내렸다고 합니다. 근데 상황에 따라서는 정말 감옥에 들어갈 수도 있는 겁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다운계약 어디서 많이 이루어질까요? 뭐 곳곳에서 이루어지긴 하지만 특히 분양권 시장에서 많이 이루어집니다. 특히 요즘에 손피거래 해석이 변경이 됐습니다. 이것 때문에 특히 매수인 입장에서는 별로 실익이 없습니다. 자, 손피거래 무엇이고 여기서 어떤 다운거래가 이루어지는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꼭 들어보시고 여러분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관련 뉴스 좀 볼까요? 양도세 세법 바뀌자 서울서도 마피 속출. 자, 이 아래 보시면요. 손피거래에 기재부 차단 나서 세부담 두 배로 커져 거래 실종이라는 뉴스 기사입니다. 자, 또 하나 볼까요?
손피거래, 양도세 폭탄 영향, 분양권 거래시장 위축될 듯, 매수인 부담 커서 거래 줄어, 이런 뉴스 기사입니다. 자, 그러면 손피거래 들어보셨죠? 이게 뭘까요? 쉽게 말씀드리면 내가 집이나 분양권을 사고 팔 때 집을 파는 사람이 내야 될 세금 있잖아요. 집을 파는 사람이 내야 될 세금을 양도세죠. 사는 사람이 대신 내주는 거래입니다. 아니, 그럼 사는 사람이 미쳤다고 왜 집을 사면서 파는 사람의 세금까지 내줄까요? 이득이 있기 때문이죠. 파는 사람도 사는 사람도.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 철수가 분양권을 십이억에 샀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가격이 올랐어요. 십칠억으로. 그래서 이것을 영희 씨에게 팝니다. 자, 그러면 십이억에 사서 십칠억에 팔면 차이가 얼마죠? 네, 오억이죠. 원래는 이 오억에 대해서 세금 내야 되죠. 그런데 철수가 영희 씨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영희 씨, 내가 세금을 좀 줄이고 싶은데 이거 당신이 내주세요. 그 대신 내가 분양권 가격 좀 깎아줄게요. 이렇게 해서 영희 씨가 철수 씨의 세금을 대신 내주는 거, 이것이 바로 손피 거래입니다. 자, 이 방식이에요. 과거에는 꽤 인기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철수는 세금을 줄일 수가 있고 영희는 조금 더 싸게 분양권을 살 수 있었기 때문이죠. 자, 서로 이득처럼 보이죠. 하지만 정부가 자, 이건 공정하지 않다 해서 규칙을 바꿔버렸습니다. 이제는 이렇게 거래를 하면요, 사는 사람, 영희씨죠. 세금 부담이 훨씬 더 커졌기 때문에 이제는 손피거래가 별로 매력적이지 않게 됐습니다. 자, 손피거래 해석이 어떻게 변경되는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기획재정부는요, 손피거래의 양도세 계산 방식을 변경했습니다. 자, 어떻게 변경했냐면요, 기존에는 매수자가 부담하는 양도세 중 최초 일 회분에 한해서만 양도가액을 합산했는데 변경된 것은요, 모든 양도세를 합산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요, 거의 세부담이 두 배 이상 늘어나게 됩니다. 자, 여기 볼까요? 기존 해석은 최초 일 회에 한해서 해당 세액을 양도가액에 합산했었는데 바뀐 해석은 요거죠. 매수자가 부담하는 양도소득세 전부 양도가액에 합산한다. 자, 이렇게 되면요, 매수자가 세금 부담이 두 배 이상 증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정부는 왜 이렇게 해석을 바꿨을까요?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정부는 과거 이 손피 거래가 매수자, 매도자 모두에게 유리한 구조라는 거죠. 그래서 과세 공정성이 떨어진다고 판단해서 네, 이렇게 바꾼 겁니다. 자, 이것 때문에 분양권 시장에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작년 십이월 서울 분양권 거래 건수가 사십일 건이었어요. 그런데 한참 활발하던 작년 팔월 같은 경우는 이거 두 배인 네, 여든두 건, 네, 절반으로 줄었죠. 자, 문제는 거래량 감소한 것뿐만 아니라 가격도 떨어졌습니다. 심지어는요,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나오는 현장까지 있습니다. 자, 볼까요? 자, 여기는 이제 장승배기역이고 칠 호선이죠. 상도역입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면 네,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류라고 있는데요. 여기가 분양가보다 삼천만 원 낮은 가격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자, 과거에는 참 상상하기 힘든 일이죠. 자, 그리고 노원구 월계동 서울원 아이파크, 또 강서구 등촌동 등촌 힐스테이트, 여기가요 지금 대규모 미계약 사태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여기는요 지금 말씀드린 세금 부담뿐만 아니라 지금 전국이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이런 이제 외부 요인도 영향을 미친 걸로 판단이 됩니다. 자, 다운계약서 이제 하면 안 된다는 거 이해하셨죠? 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다운계약서 적발되면 어떻게 되는지. 자, 정부에서도요 다운계약서 불이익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히 국민들께 공표를 했습니다. 요 내용 제가 쉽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양도세 비과세 감면 배제입니다. 엄청 큰 거죠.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을 충족해서 내가 삼억 낼 걸 안 내도 될 때 이게 적발이 되면요 삼억 다 내야 된다는 겁니다. 비과세 혜택 사라지고 양도소득세 전액 추징당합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가산세 부과. 다운계약서로 줄인 세금에 얼마를 낸다 그랬죠? 사십 퍼센트. 그래서 내가 사억의 세금을 다운계약서로 줄였어요. 사억에 사십 퍼센트 얼마죠? 사, 사십육. 네, 일억 육천만 원 가산세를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납부지연 가산세까지 추가가 되기 때문에 세금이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과태료 부과입니다. 과태료. 지방자치단체에서요 부동산 취득가액의 최대 오 퍼센트 해당하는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십억이라고 하면 아파트가 거기에 오 퍼센트면 얼마죠? 네, 오천만 원. 이 오천만 원의 과태료를 낼 수도 있습니다. 자, 네 번째, 가장 무서운 거죠. 세무조사 받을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요. 그리고 금액이 크면 형사처벌까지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다섯 번째, 이건 이제 공인중개사죠. 공인중개사도 처벌 아까 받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오늘은 다운계약서의 유혹, 그리고 이것이 걸렸을 때 어떤 불이익을 보낸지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들어보니까 어떠십니까? 절대 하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 내용을 한 줄로 요약하면 결국 정직한 거래가 답이다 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내용 너무 중요한 내용이죠. 영상 보고 나면 잊혀지잖아요. 자, 자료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요 자료 요거 받고 싶은 분들은요, 아래 링크로 신청하시면 됩니다.